나는 이유 없는 사람의 물건을 빼앗고 살해하고 가족이 보는 앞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을 좋아했다. 1968년 양신하이는 허난성 주마딘시의 외진 농장에서 매우 가난한 환경의 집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3남 1녀 중 넷째로 태어났는데 아버지와 어머니는 농촌에서 농사를 지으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집안이 너무 가난해 방 한 칸에서 온 가족이 뒤엉켜 잠을 자며 생활해야 할 만큼 비참한 생활을 지속해야만 했습니다. 자녀들에게 옷 한 벌 사줄 돈이 없었던 어머니는 마을 사람들이 건네준 헌옷을 형제 자매에게 물려주며 마지막엔 수선해서 입혀야만 했습니다. 양신하이는 유년 시절부터 불우한 환경에서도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좋은 아이였습니다. 혼자 있을 때면 사물을 묘사하는 소묘를 좋아해 또래 아이들보다 그림 솜씨도 좋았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양신하이를 지켜보던 선생님은 그에게 꼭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대학에 가서 공부하고 싶은 것을 하라며 신신당부했습니다. 그러나 양신하이의 부모님은 그의 학비를 대줄 형편이 못 되었는데,
아버지, 저 고등학교만 보내주시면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갈게요. 네?
<clears throat> 그게 말이다. 내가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러는 것은 알겠다만 <clears throat> 그 형편이 좌우지간 알았다. 애비가 어떻게든 해보마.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이후 양신하이는 아버지가 시키지 않아도 소 여물을 주고 힘든 일이란 힘든 일은 모두 맡아하며 일을 도와주었습니다. 양신하이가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1학년 수업이 끝나던 어느 날,
야, 밥 먹으러 가자.
같은 반 친구들은 지겨운 수업이 마침내 끝났다며 신나 있었습니다.
양신하이, 뭐해? 밥 먹으러 가자. 아니야. 나는 저기 배불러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너 먼저 가. 어? 아니, 무슨 소리야? 이제 점심시간 시작인데 뭐 소화가 안 될 거야?
양신아이는 친구들이 더 몰려들기 전에 서둘러 교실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적이 드문 언덕으로 올라갔습니다.
쟤 맨날 점심시간만 되면 산속에 올라가서 나물 뜯어먹고 내려오잖아. 쟤네 집 아주 가난하대. 너도 어울리지 마. 아, 그래? 나는 몰랐지.
그날 이후 양신아이는 같은 반에서 밥도 못 먹을 정도로 가난한 아이라는 소문이 나면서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동안 이어진 양신아이의 굶주림은 신경이 예민해지는 상황까지 이어지게 되었고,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 수군대는 본인의 집안사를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밥도 못 얻어먹고 다니다니? 찢어지게 가난한가 봐. 그럼 학교를 다니질 말던지 말이야.
친구들의 놀림거리가 되었던 양신아이는 착한 아들에서 반항하는 사춘기 아들로 변해갔습니다. 그날 점심시간도 어김없이 산속에서 나무를 캐먹던 그는 눈빛이 변하며 풀밭에 드러누워 버렸습니다. 두 팔을 머리 뒤에 받쳐두고 오른쪽 다리를 포개 누운 그는 골똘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이씨, 다 때려치우고 돈이나 벌어볼까? 아이, 생활이 정말 지긋지긋하다. 졸업하고도 마땅히 할 일도 없고.
그날 밤 수업을 마치고 돌아온 양신아이를 본 어머니는
너 요즘 왜 이렇게 혈색이 안 좋니? 학교에서 점심은 잘 먹고 다니는 거지?
식권이 있어야 밥을 먹죠. 산나물이나 뜯어먹고 사는데 몸이 좋아질 리가 있겠어요? 병신이 안 된 게 다행이지.
식탁 옆 어머니 옆에서 식사하던 아버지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아들의 태도에 놀라며
너 이놈, 이게 어디서 배운 말버릇이야? 애뱀이가 뼈 빠지게 돈을 벌어서 가르쳐놨더니 그게 네가 할 소리냐 이놈아. 아이씨, 아버지, 이제 곧 다음 학기 수업료도 내야 하는데 돈 있어요? 돈이 있냐고요? 식권도 못 사는 마당에 수업료 낼 돈이 있냐고요?
아, 그런데 이놈이.
그날 저녁 양신하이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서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집에 돌아오지 않은 아들이 걱정되었던 아버지는 아들이 말했던 학교 식당 식사 문제가 마음에 걸려 밀 두 포대를 들고 학교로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양신하이는 며칠째 학교에 출석하지 않은 상태였고 아들이 학교에 등교하지 않았다는 소식을 들은 어머니와 아버지는 너무 놀라 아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양신하이는 학교를 자퇴하며 돈벌이를 할 수 있는 직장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그의 나이 17세에 불과해 그를 받아줄 만한 직장이 많지는 않아 고심하고 있었는데 형이 자오주어 탄광으로 일하러 간다는 사실을 알고 본인도 같이 데려가 달라며 사정했습니다. 두 사람이 탄광으로 떠나기로 마음먹었던 그날 저녁, 양신하이는 부모님께 편지 한 통을 남겼는데 자오주거 탄광에 요리사로 취직해 돈을 벌게 되었다며 꼭 성공해서 돌아오겠다는 편지를 남겼습니다. 탄광에서의 노동은 힘든 것도 모르며 행복했습니다. 돈벌이가 이렇게 재미있는 것인지 왜 이제서야 알게 되었는지 모르겠다며 후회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한두 달 잘 나오던 월급이 얼마 전부터 미뤄지더니 결국 몇 달째 월급을 받지 못하는 상황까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화가 난 양신하이는 밀린 급여를 달라며 사무실에 호소도 해보았지만
지금이 몇 달째입니까? 아니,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나도 월급을 못 받은 건 마찬가지네. 조금만 더 기다려보게.
아이, 뭐 장난하는 거예요? 내가 나이 어리다고 장난하는 거냐고요?
화를 내며 주방으로 돌아온 양신하이는 더 이상 화풀이할 곳이 없자 주방에 있던 용기를 발로 걷어찼습니다.
아이씨, 열받아. 아이, 저걸 그냥 확 때려 부셔버릴까?
용기를 걷어찬 양신하이가 주방 사무실로 걸어가려던 순간 조금 전 걷어찬 물건을 유심히 바라봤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어차피 월급도 못 받을 바야. 저 냄비들이나 내다 팔까?
돈 좀 될 것 같은데?
다음 날 양신하이는 알루미늄 냄비와 값이 나갈 것 같은 주방 기구를 가지고 시내에 나가 중고로 팔아버렸습니다. 물건을 팔고 상당히 많은 돈을 받은 양신하이는 물건 파는 것에 재미를 붙이게 되었습니다. 회사에 있는 잡다한 물건을 이것저것 내다 판 양신하이는
<laughs> 야, 이거 돈벌이가 이렇게 쉬운 거였어? 내가 미쳤지. 아, 뭐하러 그렇게 힘든 일을 해가지고. 아, 나 참.
회사 물건을 내다 팔고 금전적 여유가 생긴 양신하이는 지인의 소개로 여자친구를 사귀며 미래를 약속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대로만 돈을 벌 수 있다면 머지않아 그녀와 결혼한 후 안정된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회사에서는 자꾸만 분실되는 물건이 많아지고 주방에서는 사라지는 주방기구가 많아지자 범인을 잡기 위해 조사를 시작했는데, 경찰을 동원해 대대적인 조사가 시작된 회사 물품 도둑 검거는 직원들의 증언이 이어지며 생각보다 빨리 검거되었습니다. 1998년 양신하이는 절도죄로 공안국에 검거되어 2년 강제노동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출소 후 이어진 그의 절도 행위는 출소 1년 만인 1991년 소매치기 혐의로 스저장 경찰에 검거되어 또다시 강제노동교화 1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노동교화를 마치고 출소한 양신하이는 너무 고통스러웠던 그곳 생활을 경험하고는 두 번 다시는 그곳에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며 다짐했습니다. 정신 차리고 여자친구와 결혼해 행복한 인생을 살겠다며 속으로 마음먹었습니다.
자기야, 시간 돼? 할 말이 있는데.
그러나 여자친구는 교도소를 두 번이나 다녀온 사람과 평생을 같이 할 생각이 없다며 혼인 문제는 없던 것으로 하자며 두 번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 자기야. 아니, 그래도 내 말 한번 여보세요? 자기야!
양신하이는 끊어진 수화기 통화음을 들으며 분노에 찬 목소리로
아이씨.
부모도 전현도 모두 인생의 쓰레기 같은 존재들이네. 내가 힘들 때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버리려고 하는 쓰레기들. 두고 봐. 너희들 모두 언젠간 뼈저리게 후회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2000년 9월 19일 저녁, 허난성 저우커우시의 한적한 도로를 배회하던 양신하이는 주위를 두리번거리더니 본인 키만한 담벼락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집안에는 70대 농사를 짓고 있던 부부가 잠을 자고 있었는데 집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현관문을 열려고 했으나 현관문이 잠겨있자 주위에 있던 주먹만한 돌을 들고 와 현관문 손잡이를 힘껏 내려쳤습니다. 돌로 금속 손잡이를 내려치는 소리가 울려 퍼지자 집안에 있던 개들이 짖기 시작했고 잠들어 있던 노부부는 소란스러운 소리에 놀라
거 누구요? 누가 왔어?
현관문을 부수고 이미 집 안으로 들어온 양신하이는 거실 입구에서 숨을 죽이고 쪼그리고 앉아 집주인이 방 안에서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데 이 새벽에 이놈들이 이렇게 짖고
양신하이는 손에 쥐고 있던 돌로 집주인의 머리를 내려치며 그 자리에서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안방으로 들어가 껴있던 노인의 아내도 살해했습니다. 처음 살인하면서 느끼게 된 생전 처음 느끼게 된 쾌락은 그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다른 사람들에게 지배만 당했지 지배하는 느낌을 처음 느낀 그의 심장은 펄떡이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을 살해한 양신하이는 집안에 있던 모든 금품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다음 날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현장에서 아무런 증거도 발견하지 못하고 목격자도 확보하지 못해 3년 동안 사건을 해결하지 못하다 미제 사건으로 남겨두어야만 했습니다. 첫 번째 살인사건을 저지른 그는 곧바로 안후이성 푸양시로 도주해 또 다른 범행 대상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2000년 10월 1일 새벽, 돈이 떨어진 양신하이는 시 외곽이기는 했지만 돈벌이를 위해 어쩔 수 없는 범행할 집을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40cm 정도 되는 쇠파이프를 들고 담장을 넘었습니다. 그곳에는 60대 노인 왕씨가 잠들어 있었는데 양신하이는 안방에 들어서자마자 잠자고 있던 왕씨와 그의 아들이 돈벌이를 위해 맡기고 간 손자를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왕씨의 손녀를 폭행한 후 살해했습니다. 양신하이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어설픈 본인의 범행이 언젠가 꼬리가 잡힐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흔적을 남기지 않고 처리했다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뭐가 이렇게 불안한 마음이 들지? 다음부터는 현장을 더 완벽하게 처리하겠어.
양신하이의 목적은 최대한 목격자가 없고 흔적을 남기지 않으며 검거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허난성 리닝시 외곽 한적한 주택단지를 돌아보던 그는 사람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육각 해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2001년 8월 15일 어둠이 짙어지고 사람 왕래가 드문 새벽, 양신하이는 조심스럽게 추시엔의 집 담벼락을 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담을 넘은 그는 준비해간 망치로 집안에서 자고 있던 43세 가장 주시엔의 머리를 내리쳐 한 번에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에서 자고 있던 올해 12세인 딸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녀를 폭행한 양친아이는 그녀와 동생도 살해한 후 집안에 있던 18만 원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경찰관들이 나누는 대화를 엿들으며
살인범이 새벽에 자전거를 타고 다니다가 갑자기 어느 집 앞에서 딱 멈춰 선다네.
아, 그래요? 그럼 다음
자전거에서 내린 다음에 육각망치를 들고 범행할 대상 집으로 들어간다지 뭐야?
아, 그러니까 새벽에 자전거를 타고 배회하는 사람을 뭐 조심하라 이거야?
그렇다니까.
경찰이 범인을 찾지 못할 것이라는 자신감이 붙었던 양신하이는 그 뒤로 2001년 12월 핑딩산 예현의 집에 침입해 부부와 자녀를 살해한 후 금품을 훔쳐 도주했고 2002년 1월 6일 허난성의 런호양 마을의 한 집에 침입해 5가족을 살해한 후 금품을 훔쳐 도주했습니다. 2002년 10월 22일 자우에 살고 있던 방춘어의 집에 침입해 그를 살해하고 임신한 부인을 둔기로 내려쳤습니다. 그리고 그의 6살 된 자녀를 폭행한 후 살해했습니다. 그러나 임신한 그녀는 병원으로 옮겨져 기적적으로 살아났으나 아이는 유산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인근 마을에서 계속해서 범행이 발생하자 분명 범인은 이곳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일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수색 범위를 이곳으로부터 반경 5km를 설정하고 20대에서 40대의 남성을 조사해봐. 그리고 용의자는 분명 아주 날렵한 몸으로 범행한 것 같으니까 호리호리한 사람으로 조사하고.
경찰은 인근 주민 5,900명에 달하는 남성을 상대로 조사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는 단 한 명도 범행과 일치하는 남성이 없었는데,
아니, 어떻게 된 놈이 경찰이 사건을 조사하는 중에도 다른 지역에서 범행을 저지를 수가 있지. 아, 이거 보통 놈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것이 아닌가.
양신하이는 2003년 4월 2일까지 총 26건의 범죄를 저지르며 64명을 살해하는 동안 잡히지 않고 도주했는데, 양신하이는 아주 늦은 시간에 마지막 기차를 타고 목적지에 내려 수십 킬로미터를 걸어가 범행을 마친 후 새벽 기차를 타고 또다시 다른 도시로 이동하는 치밀함을 보여 경찰이 그를 잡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2003년 4월 2일 그는 기차에서 내려 산동성 도원진 마을까지 걸어가 범행 대상으로 삼을 집을 찾아봤습니다. 그러자 유난히 낮은 흙으로 담을 쌓은 외딴 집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 집에는 이제 막 결혼 100일이 지난 신혼부부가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신혼인 아내는 임신 3개월이 된 상태였습니다. 수십 번의 범행을 저지르며 진화한 양신하이는 갑자기 양말을 벗었습니다.
아이씨, 이렇게 하면 축적을 남기지 않으니까 경찰놈들이 찾기가 힘들겠지.
그렇지 않아도 증거가 없을 텐데 말이야. 양말 자국만 남아있다면 얼마나 <laughs> 허무할까?
양말을 벗어 손에 쥐고 있던 양신하이는 쭉 늘어난 양말을 신고 있던 운동화 위에 덮어 신었습니다. 5개월 후인 2003년 8월 5일 양신하이는 말을 타고 허베이성으로 달려가 농사짓는 외신 가족 5명을 살해한 후 다시 말을 타고 주거지로 돌아왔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수개월 동안 범행을 저지르는 동안 용의자의 인상착의를 확보하지 못했다는 것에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최근 5개월에서 6개월간 이 범행이 발생한 마을에 가서 최대한 용의자의 인상착의하고 증거를 확보해와.
얼마 후 이곳저곳에서 증인들이 나타나 범인의 인상착의를 확보해 몽타주를 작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키는 1m 50에서 1m 55cm 정도 되는 키에 아주 날렵하고 머리숱이 별로 없는 30에서 35세 남성이었습니다. 경찰은 수많은 용의자를 수사선상에 올려놓고 조사하던 중 양신하이의 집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그의 고향집에서 유전자 검사를 위한 물건을 몇 개 가지고 과학수사대에 보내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2003년 11월 2일 경찰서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수상한 사람이 여기 묵고 있은 것 같습니다. 아니, 매일 하는 일도 없고 다른 방을 기웃거리기도 하고 하루 종일 나갔다가 배회하고 들어오고 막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숙박부 작성할 때 신분증 좀 보여달라고 했더니만 놓고 왔다면서 며칠째 신분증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마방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모텔 직원의 신고를 받고 잠시 외출했다는 용의자를 찾기 위해 순찰했습니다. 2003년 11월 3일 오전 10시 고등학교 뒷골목을 배회하던 사람을 발견한 경찰은 급하게 그 앞에 차를 세우며
선생님! 예, 잠시만요. 혹시 어디 가는 길이신지?
에? 어딜 가다녀? 아, 뭐 그거야 뭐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 비키세요.
잠시 서로 같이 가주셔서 조사를 좀 받으셔야겠습니다.
경찰은 양신하이의 주머니를 뒤지던 중
이 칼은 뭡니까?
<clears throat> 칼이요? 그거야 과일 깎아 먹으려고 가지고 다니는 거죠.
경찰은 그의 주머니에서 칼이 발견된 이상 그냥 지나칠 수 없어 차에 태워 경찰서로 연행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혈액을 채취해 유전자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11월 5일 오전 경찰은 18건의 살인사건 중 4건의 현장에서 발견된 유전자를 양신하이의 유전자와 검사한 결과 99.9%가 일치하다는 검사 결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양신하이의 고향집에서 가져가 검사한 유전자와 일치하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양신하이, 당신을 2000년 9월부터 2003년 8월 8일까지 총 26건의 범죄와 67명을 살해한 혐의로 검거합니다.
양신하이의 손에는 수갑 채워지는 소리가 울려 퍼졌고,
아이씨, 이거 놔. 아, 이거 놔봐. 내가 죽였다는 증거 있어? 있냐고? 내가 무슨 사람을 죽였다고 그래.
2004년 2월 1일 허난성 루어시 법원은 양신하이에게 살인 혐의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는 항소하지 않았고 13일 후인 2월 14일 허난성 외하에서 총살되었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